안녕하세요. 이것만 알면 나도 학원세무 전문가 세무사 김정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수강료 환불 시 회계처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환불과 관련해서는 약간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서 종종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. 오늘은 환불 처리 방법에 대해서 세법상 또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강료 환불과 관련돼서는 학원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학원법에 교습비 등의 반환 사유, 즉 환불과 관련된 사유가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오 일 내에 해당 그 사유, 반환해야 되는 금액을 계산해서 반환을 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. 자, 반환해야 되는 사유가 발생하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학원의 귀책 사유인 경우, 즉 교습자의 귀책 사유로 인해서 더 이상 교습이 불가능한 경우, 더 이상 강의를 할 수 없는 경우에 환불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. 자, 두 번째는 학습자의 귀책 사유에 의해서 수강료를 환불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즉 학생들의 의사에 따라서 학습을 더 이상 하지 않고 중단하는 경우에 어떻게 환불 금액을 결정을 해서 반환을 해야 될지 그 학원법에 나와 있는데요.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학원의 귀책 사유인 경우, 즉 강의를 제공하는 학원에서 더 이상 강의를 계속 제공하기가 어렵다, 이렇게 수강료를 환불해야 되겠다라고 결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미 납부한 교습, 교습비에 대해서 일할하여 계산하여 반환하게 됩니다. 이 부분은 조금 그 차이가 있는데요. 뒤에 나오는 학습자의 의사에 따라서 반환하게 되는 경우에는 학습 기간이 얼마 남았는지에 따라서 반환 금액이 달라지지만, 여기서와 같이 학원의 귀책 사유인 경우에는 일할 계산하여 반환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단 하루 이틀이 남았다라고 하더라도 반환 금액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학습자의 귀책 사유에 의해서 수강료 반환 사유가 발생한 경우입니다. 자, 학습자인 학생이 더 이상 어, 수업을 하지 않겠다라는 의사표시를 한 경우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자, 첫 번째, 교습이 시작되기 전이라면, 즉 다음 달 수강료를 이번 달에 미리 결제를 하고 이번 달에 수강에 대한 그 거부 의사 또는 중지 의사를 밝혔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교습 시작 전이기 때문에 전액을 모두 다 반환을 하셔야 됩니다.
자, 아직 교습이 시작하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전액을 반환하는 건 합리적이겠죠. 자, 두 번째, 교습이 시작된 후입니다. 자, 교습이 시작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약간 따져보아야 할 부분들이 있는데요. 자, 첫째, 교습 기간, 전체 교습 기간의 삼분의 일이 경과하기 전이다라고 한다면 삼분의 일 경과하기 전에는 남은 교습 기간이 삼분의 이 이상이 되겠죠. 그래서 교습비의 삼분의 이를 반환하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교습 기간이 이분의 일이 경과하기 전, 전체 교습 기간이 예를 들어 두 달인데 아직 한 달이 채 경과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때에는 교습비의 이분의 일을 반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교습 기간이 반을 넘어선 경우, 전체 교습하는 달이 두 달인데 한 달을 초과해서 넘어간 경우라고 한다면 이때에는 반환하는 금액이 발생하지 않습니다. 자, 교습비 환불에 관해서는 아무래도 서로 의견차가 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학원법에서 정해진 교습비의 반환 기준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학원 그 수강료와 관련해서 반환 사유가 발생을 한다면 학원법에 따라서 이 기준에 따라서 반환 금액을 계산한 뒤에 반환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회계세법상 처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수강료를 결제할 경우에 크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첫 번째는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경우, 두 번째는 계좌이체 또는 현금 결제한 경우, 현금 영수증을 발행해주는 경우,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 수강 그 신용카드를, 신용카드로 수강료를 결제를 한 경우에는 일단 반환 사유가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반환 금액을 먼저 산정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수강료 반환 금액을 먼저 산정을 한 뒤 만약에 신용카드 결제 취소가 가능한 기간이었다라고 한다면 신용카드 결제 취소를 통해서 반환을 하게 됩니다. 자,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 수강 기간이 두 달 또는 뭐 세 달, 한 달 이런 경우에는 수강료 결제 취소 기간이 이미 도과해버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. 이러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보통 원장님들 이제 현금으로 반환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. 현금으로 반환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일단 해당 반환 사유와 해당 금액에 대해서 별도로 정리를 해두셔야 됩니다. 주의하셔야 할 것은 현금으로 반환했다 하더라도 현금 영수증 마이너스 발행의 사유는 되지 않기 때문에 신용카드로 받은 금액을 내가 바, 그 환불을 했다라고 해서 해당 금액만큼 마이너스 현금 영수증을 발행하는 것은 원칙이 아니다라고 꼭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현금으로 반환을 했다라고 한다면 나중에 사업장 현황신고 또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 매출 부분에 반환된 금액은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된 내용을 별도로 그 참고해서 매출에서 차감해서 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신용카드 결제를 통해서 수강료를 입금을 받았는데 반환 사유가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첫 번째 결제 취소를 하거나 또는 현금 반환하는 경우에는 별도로 내가 정리를 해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경우에는 현금 영수증 마이너스 발행하는 경우는 아니다라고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현금 영수증, 즉 우리가 현금이나 또는 계좌이체로 수강료를 결제받은 경우에 현금 영수증을 발행했을 텐데요. 이 경우 수강료 반환 사유가 발생을 하면 당초 발행한 현금 영수증을 발행 취소하는 게 일단 첫 번째 방법입니다. 만약에 그래도 현금 영수증 발행 그 취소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발행 취소가 안 된다라고 한다면 이 경우에는 환불 금액만큼 마이너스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서 서로 상계하는 그런 그 절차를 어, 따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수강료 결제 방법 중에 따라서 환불 사유가 발생했을 때 회계상, 세법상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, 그리고 학원법상 수강료의 반환 금액은 어떻게 산정해야 되는지 알아봤습니다. 수강료 반환이라는 게 종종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학원법에 따른 반환 금액을 산정한 후에 회계세법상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도 참고하셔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세무사 김정은입니다. 감사합니다.